오늘은 스테커스의 대표이자 골드플레이션의 저자이신 조규원 작가님 모시고 금에 대한 인사이트를 듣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작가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제가 질문을 몇 가지를 드려볼게요. 작가님은 금 투자를 언제 시작하셨나요?
저는 금 투자를 시작한 건 2019년 7월이었어요. 원래는 제가 주식 투자를 좀 더 오래 했었거든요.
네.
한 6년 차 이제 주식 투자자였는데, 그러다 2018년쯤에 우연히 뉴스를 봤는데 이제 경제위기가 온다 이런 뉴스들이 들렸던 거예요. 제가 그때는 투자에 대한 뭐 지식이 그렇게 많지 않은 편이다 보니까 경제위기가 온다고? 그러면 나는 뭘 사야 되지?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 경제위기 오면 안전자산이 이제 금이랑 달러 이 두 가지잖아요. 그래서 달러는 일단 뭐 어느 정도 아는 것 같고 금은 내가 진짜 하나도 모르니까 금에 대한 공부를 해보자 라고 생각해서 이제 막 유튜브, 네이버 블로그 막 이런 데 금 투자 막 이런 거 관련해서 검색을 좀 해봤었어요.
아,
근데 진짜 재밌는 게 금에 대한 정보가 생각보다 별로 없고 맨날 하는 사람들 하는 말이 대부분 다 비슷해요. 진짜 신기한 게 그 비슷한 말들이 막상 검증을 해보면 잘 안 맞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경제위기가 오면 금 가격이 오른다라는 이런 명제도 실제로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나 뭐 2000년 닷컴버블, IMF, 뭐 코로나 팬데믹 이때 보면은 금 가격이 다 내려갔어요. 그래가지고 경제위기 때 금으로 헤지하는 게 아니라 경제위기 땐 달러로 헤지를 해야 되는데 왜 금이 오른다고 이렇게 했을까? 뭐 금리가 오르면 또 금 가격 떨어진다는 말이 있는데 실제 100년 동안의 데이터를 금리랑 금 가격 겹쳐놓으면 오히려 금리 인상기 때 금 가격이 더 많이 올랐단 말이죠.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이거 뭔가 이상하다 해서 이제 뭐 해외 논문부터 정말 금에 대한 모든 정보를 수집하고 최대한 제가 그 실제로 검증하면서 맞는 정보랑 틀린 정보를 이렇게 나눠가면서 공부를 했는데 그러다 깨달은 게 아, 이게 경제위기가 올 거라서 금을 사야 되는 게 아니라 곧 금의 슈퍼 사이클이 오는구나 라는 걸 깨달았어요.
음, 네. 아, 아,
근데 이제 제가 그때 대학생이었거든요. 그래서 돈이 별로 없어서 아, 이거 이제 곧 슈퍼 사이클이 오는데 미리 준비를 해야겠다 해서 그 대학교 생활을 하는 동안 알바를 정말 열심히 해서 진짜 한 푼 안 쓰고 정말 열심히 모아서 1년 동안 1,000만 원이라는 돈을 겨우 모을 수가 있었어요.
아르바이트로만.
네. 그땐 진짜 시급도 낮았거든요.
와, 와.
예. 그리고 제가 살던 동네가 워낙 촌동네라 최저임금도 잘 안 줘요. 그게 이제 그때 시절엔 당연한 시절이었거든요.
네.
네. <laughs> 아무튼 그렇게 이제 1,000만 원을 모아서 2019년 7월에 그 금의 슈퍼사이클 시그널이 결국에 떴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1,000만 원을 전부 이제 예, 금 투자하는데 사용을 했죠.
금의 슈퍼 사이클을 알리는 시그널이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실질금리예요.
네, 네,
이게 경제학으로 따지면 수요 공급 법칙이 이제 가격을 결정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수요의 측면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실질금리인데, 실질금리라는 게 이제 그런 거죠. 은행에 내가 돈을 넣어둬서 받는 이자가 물가가 오른 거에 비해서 얼마나 이득을 받느냐.
네,
예를 들면 1년에 그 이자를 10%를 받아서 1만 원이 11,000원이 됐어요. 근데 1만 원짜리 피자가 1년 새에 15,000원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나는 은행에 예금을 해서 1,000원을 번 것 같지만 실제로는 원래 피자 한 판 사 먹을 수 있었던 돈이 피자 한 판조차 못 사 먹는 돈으로 이렇게 추락해버린 거죠. 네, 이런 것을 이제 실질금리라는 걸 통해서 내가 지금 은행에 예금을 한다던가 미국 국채를 산다던가 이런 식으로 현금을 갖고 있을 때, 현금이나 현금성 자산을 가지고 있을 때 얻게 되는 수익 대비 손실 혹은 그 수입의 실질적인 가치가 어느 정도냐를 측정하는 게 이제 실질금리인데, 실질금리가 플러스일 때는 은행에 예금만 해도 또 실제로 내 자산이 자동으로 늘어나니까 사람들이 굳이 금을 잘 안 사요.
네. 은행 이자보다 인플레이션이 더 훨씬 더 낮으니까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게 그 한 40년의 주기를 갖고 이제 한 번씩 실질금리가 마이너스로 빠져드는 때가 오거든요.
네.
예, 마이너스로 빠져드는 때를 이제 과거 지난 100년의 데이터를 보면 1933년, 그리고 1970년, 2002년, 그리고 2019년이었어요. 이 시기 때가 정확히 금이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한 시작점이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이 실질금리 차트랑 금 가격을 겹쳐보면.
이 시그널은 실제 금리가 마이너스가 되고 이제 내려가는 추세로 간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 실질금리가 바닥을 찍고 상승을 하다가 이제 플러스로 전환이 되거든요.
아,
그러다가 다시 실질금리가 꼬라박으면서 이제 그 마이너스로 닿게 되는 순간이 찾아오는데, 그때마다 금의 상승 사이클이 시작됐었다라는 게 이제 100년의 역사에서 증명이 됐었고, 요게 이제 수요의 측면입니다.
네. 아, 네. 아,
실질금리가 마이너스로 빠지면 사람들이 굳이 은행에 예금을 해둬도 손실이니까 실물 자산을 찾죠.
그렇죠. 그럼 질문이 있는데요.
네.
우리가 이제 실질금리라고 하면 명목금리 빼기 물가 상승률이라고 하는데 실질금리가 마이너스가 됐다는 얘기는 명목금리가 떨어지고 그에 비해 물가 상승률은 올랐다라는 이야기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 명목금리가 떨어지고 물가 상승률이 오를 수 있는 어떤 경제적 상황이 있을까요?
대체적으로는 스태그플레이션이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경기는 안 좋은데 물가는 상승하니까 금리는 내려가고 물가가 오른다던가, 아니면 금리가 물가랑 같이 오르긴 하는데 아무래도 경기가 안 좋으니까 금리를 공격적으로 잘 못 올리는 이런 상황들을 의미하거든요.
아, 아,
대표적으로는 1970년대를 보면 금리도 이제 거의 15%까지 치솟았는데 근데 물가는 20%까지 올라갔어요.
네,
그러니까 물가가 너무 올라가니까 금리를 안 올릴 순 없는데 근데 올린다고 해도 이제 경제가 이제 좀 많이 안 좋으니까 그냥 툭 퍽 하면은 경기 침체가 와버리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예, 이렇게 금리를 물가보다는 더 많이 올릴 수 없는 이런 상황.
그렇죠, 그렇죠. 아, 물가 상승률은 높은데 너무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금리를 못 올리게 되고 이제 그러한 상황이 실질 금리가 마이너스가 되는 상황이다 라는 말씀이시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 공급적인 측면은 정말 단순해요. 금의 채굴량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네,
금이라는 자산이 좀 되게 독특한 게 뭐냐면 금광 기업들이 금을 채굴한다고 할 때 이거를 인허가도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탐사도 해야 되고 채굴을 한다고 해도 채굴하기 전에 인프라도 깔아야 되고 그 다음에 채굴을 한다고 해도 그 채굴된 게 금광석이기 때문에 이거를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드는데 정제 과정까지 필요하거든요. 이 모든 과정을 다 지나고 나면 금이 실제로 나오는 데는 10년이라는 시차가 걸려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 공급이 줄어서 가격이 오르는 경우에는 대부분 이런 것들이 금방 해결이 되거든요. 예를 들면 마스크 대란 코로나 때 있었죠.
네,
근데 이거 오래 안 갔단 말이에요.
네,
금방 이 생산 설비를 늘릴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구제역이라던가 그 다음에 조류독감 이런 걸 터져도 예, 닭이 일주일이면은 이제 성숙한 닭이 되고 그리고 이제 돼지 같은 경우에는 1개월에서 3개월이면은 성숙해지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급 대란이 터져도 금방 이 공급이 메꿔지면서 가격이 안정화되는데 금은 10년이라는 시차가 걸리니까 한번 공급이 줄기 시작하면 공급이 내내 줄어요.
네, 아,
네, 그래서 금 가격도 보면은 오를 때 막 10년 내내 이렇게 오르는 특성을 갖거든요.
네,
그래서 이 공급의 측면이 항상 금 가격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제 금의 공급이 줄었던 시기를 보면 1934년 그리고 1971년, 2002년 그리고 2019년이었어요.
네,
이 시기들을 보면 금의 슈퍼사이클의 시작점과 똑같다. 그래서 실질 금리가 마이너스로 빠지고 금의 생산량이 줄기 시작한 그 두 가지 공통점이 2019년에 동시에 또 나왔어가지고 이거는 금의 슈퍼사이클이 시작되었다.
아, 아,
지난 100년의 역사가 반복되는 이런 패턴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때는 야, 이게 진짜 슈퍼사이클이 오늘 왔구나.
<laughs> 예,
제가 그날 집에서 이제 부모님이 딸기 농사를 지시니까 그 딸기 농사를 도와드리다가 2019년 한 그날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7월 그쯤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하기 시작을 했었거든요.
네,
금리 인하 또 발표가 나오고 이런 걸 보니까 실질 금리가 딱 마이너스로 빠진 거예요. 그래서 야, 왔다.
네,
드디어 이 슈퍼 사이클이 시작됐다 해서 진짜 엄마 나 잠깐 그 금 좀 사러 갔다 올게 해서 이제 막 갑자기 종로로 뛰어갔던 기억이 있어요.
예, 아,
지금 금을 사도 될까? 아무래도 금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면 많이 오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왜 많이 올랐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금이라는 자산은 우리가 안전자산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안전자산이면 가격이 되게 안정되어 있어야 한다고 많이들 생각을 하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게 사실은 오해예요. 저도 처음에 금 투자에 대해서 공부할 때 금을 안전자산이라는 그 통념을 가지고 생각을 하니까 일반인들은 다 똑같이 생각하다시피 안전자산이면 경제위기 때도 올라야 되고 가격도 안정적이어야 되는데, 실제로 금은 경제위기 때 가격이 내리고 그 다음에 가격이 오를 때는 막 26배, 심하면 100배까지 상승을 하거든요.
네.
그리고 떨어질 때는 막 마이너스 70%가 떨어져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안전자산에 대한 개념, 이 금이 안전자산이라고 불리는 그 개념이 되게 다르다라는 걸 먼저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하고, 금은 한 번 오를 때 적게 오를 때는 7배, 많이 오를 때는 26배에서 역사를 조금만 더 길게 보면 100배까지도 상승을 하는 자산이에요.
아, 네.
금이 오르는 사이클은 보통 짧게는 9년에서 길게는 13년 정도입니다.
그러면 이제 7배와 26배는 그 9년에서 14년 동안 일어났던 상승률인가요?
네, 9년에서 13년, 네, 그 사이클 동안 일어났던 상승률 중에 가장 적었던 게 7배, 가장 높았던 게 26배.
아, 그럼 지금은 몇 년이 지났고 몇 배가 올랐나요?
네, 이걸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이해하기가 쉬운데, 지금은 2019년부터 사이클이 시작됐으니까 대략 한 6년 됐거든요.
네, 네,
네, 이 상승 사이클 전체를 10년, 일반적으로 한 10.8년 정도 되거든요. 통계적으로 보면.
네,
이 사이클, 기본적인 금의 슈퍼 사이클의 기간을 볼 때 지금은 절반 조금 넘은 수준이에요, 사실.
네,
예, 그리고 상승률로 봐도 진짜 역사상 100년이라는 역사만 두고 봤을 때 가장 적게 올랐을 때가 7배인데 지금 고작 해야 2배 정도 올랐거든요.
네.
2019년부터 지금까지 해서.
두 배.
이런 걸 기준으로 볼 때 금 가격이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하는 건 우리가 안전자산이라서 안정적일 거라는 그 잘못된 통념을 갖고 있는 그 생각으로 볼 때 금 가격이, 야, 옛날에 나 돌반지 20만 원에 해줬는데 뭐 30만 원에 해줬는데 지금 뭐 60만 원이란다, 비싸다, 이런 말이 나오는 거고, 금의 과거의 역사, 아주 객관적이고 팩트를 기반으로 본 그 역사를 보면 금 가격에 지금 한 2배 정도 오른 건 2배밖에 안 올랐던 역사는 인류 역사에서 찾아볼 수가 없다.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지금부터 세네 배는 더 오른다 이런 입장이세요?
네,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주식은 위험자산이고 금은 안전자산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두 개가 반대로 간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근데 실제로 분석해보면 금과 주식은 상관성이 거의 없어요. 관련된 논문들을 봐도 금과 주식은 안전자산과 위험자산으로 나누는 게 아니라 이 금은 실물자산이고 주식은 금융자산이라서 이 상관관계가 되게 낮다. 거의 0에 가까운 그런 자산이라서 그냥 되게 독립적으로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다만 한 가지 특이점이라고 하면 뭐가 있냐면 이 주식이랑 금이 1단위 변동성으로 보면 상관성이 없는데 사이클로 보면은 좀 특이한 게 주식의 사이클이 끝나면 금의 슈퍼 사이클이 오고 금의 슈퍼 사이클이 끝나면 그 다음엔 주식의 슈퍼 사이클이 오고 이게 무한히 반복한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예전 이제 자료를 보면 시대별 주식과 금의 전성기 비교 이 표를 한번 보시면 좋은데 1920년부터 1929년까지 이때 주식의 정말 큰 호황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대공황이 있기 전까지 주식이 644%가 상승하는 그런 사이클이 왔었는데, 이때 이제 금 가격은 이 시대가 이제 금본위제 시대여서 금 가격은 공식적으로는 늘 같은 수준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대안해서 금광 주식의 가격 상승률을 보면 이제 금 가격을 추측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금강 주식은 그 같은 기간 동안 금이 상승하는 때는 되게 지지부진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 이제 주식의 사이클이 끝나니까 1929년 대공황이 찾아오고 그 뒤로 1950년까지 금의 슈퍼 사이클이 왔어요. 이 사이클 동안 금 가격은, 금강 주식은 1000%가 상승하는데 주식은 무려 20년이 넘는 기간 동안 뭐 176%밖에 안 오를 만큼 되게 지지부진했다.
네,
이런 것처럼 금과 주식의 상승 슈퍼 사이클이 서로 번갈아 가면서 계속 발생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그래서 금과 주식은 1단위 변동성으로 보면은 상관성이 없고 사이클적인 측면에서 보면 번갈아 가면서 사이클이 반복되는 특성이 있다.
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금의 슈퍼사이클이 시작되고 금이 본격적으로 오르기 시작하면 주식시장에서는 크게 돈을 벌지 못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그죠? 주가 지수로만 보면 그런데 사실 세부적으로 보면은 그 안에서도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을 캐는 기업인 금광 주식들 보면은 막 날아가거든요.
네, 네네,
아니면은 그 보통 금이 오르는 시기는 원자재 시장 자체가 다 같이 슈퍼 사이클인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뭐 석유 기업이라던가 에너지 기업들 이런 기업들도 되게 상승률이 좋고, 혹은 이제 그런 일반적으로 금이 오르는 상황이 스태그플레이션이랑 연관성이 높다 보니까 헬스케어 기업들 이런 기업들도 꽤 괜찮은 상승을 했었긴 했습니다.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식 투자를 한다 이러면 보통 미국 주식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미국 주식을 한다라고 이야기하면 빅테크에 투자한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별로 좋지 않을 수도 있다.
최악이죠. 기술주는 진짜 최악이죠.
그런데 이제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갖냐면, 예를 들어서 금이 지난 4년 동안 2.5배가 올랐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주식 투자자들은 아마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야, 4년 동안 나도 2.5배 올랐어. 나 빅테크에 투자해서 2.5배 올랐어. 향후 뭐 5, 6년 동안 금의 빅사이클이 계속해서 진행되더라도 나는 지난 4년 동안 그랬듯이 앞으로 4년 동안에도 그렇게 벌 수 있어. 그래서 나는 금에 투자하고 싶지 않아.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거든요. 어떻게 보시나요? 이 관점에 대해서.
예, 그러니까 이제 워렌 버핏이 주식 투자만 했던 것처럼 내가 충분한 기술과 그 다음에 개별주 하나하나를 잘 파악해서 높은 이제 시장보다 알파를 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한다면 굳이 금 투자 안 해도 되는데, 근데 우리는 이제 워렌 버핏만큼 사실은 그렇게 뛰어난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은 일반인 입장에서 생각을 할 때는 그 금의 슈퍼사이클과 주식의 슈퍼사이클이 서로 약간 무자르듯이 딱딱 나눠지진 않아요.
네. 나눠주지 않는다고요?
변곡점 부근에서는 금도 오르고 주식도 오르는 이런 시기들이 존재하고 실제로 지금이 그런 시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예. 아,
그러면 이제 결국에는 금의 슈퍼사이클이 저는 100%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주식의 슈퍼사이클은 이제 곧 끝나고 장기간 동안 정말 정말 힘든 시기가 올 거예요.
네. 네.
미국 주식이라고 해서 무적 아니거든요.
네.
이게 지금 13년 동안 오르니까 사람들이 무적이라고 생각하는데 2000년 닷컴 버블 이후에 거의 10년 동안 그 주식이 기어요.
그렇죠.
예, 10년 동안 갇히고 1970년에도 10년 동안 박스권에 갇히고 이렇게 미국 주식도 결국에는 이 금의 슈퍼사이클이 찾아오면 박스권에 갇힌다.
맞아요.
그런 걸 생각했을 때 내가 뭐 지금 앞으로도 주식이 5년 10년 슈퍼사이클이 더 갈 것이다.
네.
사실 인류 역사에서, 그러니까 미국 주식의 역사만 보더라도 여기서 5년 10년 더 오르는 역사는 찾아볼 수가 없는데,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좀 되게 이례적이고 이번만큼은 다르다라고 생각하는 뭐 가장 비싼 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그렇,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주식이 더 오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으니까 배분을 해두면, 금을 배분을 해두면 내 생각이 틀렸을 때 주식은 슈퍼사이클을 달리니까 오히려 자산도 같이 증식할 수 있는 이런 기회로 작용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한다면 저는 반드시 금을 보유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 생각이 다 맞을 거라는 생각이 제일 위험해요.
네.
그런 게 가장 위험하지 않나.